밖에 있어도 다
어? 아! 흘리지 마라.
갑니다. 어? 똑네? 아니면 택시 시간 걸리니까 로비에서 기다려야 되나? 우와, 제일 좋은 버스 지금까지 본 버스 중에.
제일 새 거다, 새삥이다.
어. 역시 바람 다 이게
말 뭐야?
바코드를 찍으시더래. 얘 보게.
하긴 정수지.
아니 상관없어. 성외지요? 내 옆만 꺼내지 않았나? 이 가방에만 해놨나? 이렇게 잘해.
죄송.
이러면 아, 너무 빨리 오는데? 이거 안 멀다. 잘 잘해.
완전 잘해. 버스 다 탄다. 이제 내려야겠다.
아, 완전 이쁘다.
와, 좋은데? 해야지 왔어. 운전도 잘하고.
딱 봐도 국제선처럼 보이지?
출발을 했습니다. 그러게.
한국도 있긴 있잖아. 편의점 왜 저러고 있어?
<gasps> 아니, 너무 웃기. 비행기 보고 있어.
어? 무료로 쓸 수 있는 거야? 아니지?
응, 들어가려고?
아니지?
이 모습 너무 웃기다.
응?
짐 실린 거 보고 있는 거였어.
응?
재밌다. 일로 와. 찾았. 범인 찾았. 이 아저씨. 여기 베트남 커피 아저씨잖아, 그치?
이왕 이거?
우리 봤던 거 있네. 담배.
베트남 거처럼 가야겠다 이거.
맞아, 바트랑. 여긴 아니네.
이렇게 하고 가자.
하노이 공항입니다. 면세를 둘러보겠습니다. 술 한번 볼까?
마이
넴모이. 넴모이.
이런 게 이상해, 그치? 아까 다리 아폰이야.
넴모이를
시바스 뭐 이렇게 일렀는데?
더블 블랙 싸면 4, 50다. 와, 더블 블랙 71유로.
그래, 안 싸.
엄청 비싸. 아, 1리터네. 발렌타인. 솔루트 얼마야?
16.
26이면 4만원이죠 거의. 여기 아닌가 보다.
134. 이게 아니야.
네폴 해가자.
쓸 수도 있어.
가격 봐봐. 얼만지.
응?
가격 봐봐. 국제 와이프 좋아할지도.
이 정도 하나 신경 써?
공지.
토리 3.6. 한국이랑 비슷한데? 아, 4.6이네.
4.6? 4.6? 비싸지.
그렇단 말이야, 막 이런 느낌.
돌아갈까 이제? 잠깐만. 딴 색깔이 조금씩 딴 게 나와. 달달하겠지. 8이야.
얘도 7.
아, 그러니까.
사자. 그냥.
이거.
이 족 충전해야 되나?
어.
아니면 이거 한번 일단 현금 한번 털어볼까? 오케이, 알백. <laughs> 알비백이 알게. 충전 힘들. 일도 안 남기고 간다 할 수 있. 1까지 되려나 모르겠다.
아, 네, 네.
Thank you.
여기 bill이라고 하더라, 항상. 그치?
B? 아, B.
다 털었다. 맥주 없다, 이제.
완전 처리해. 83,000동 쓰고 cash해.
나 끝까지 가고 있지, 잘했네.
신기하다 진짜.
무슨 일이야 도대체. <laughs> 7까지 떨어질 줄이야.
<laughs>
12에서 시작했어.
<laughs> 입인데 집까지 떨어지더라고.
아무래도 할 때마다 1달러씩 떨어져. 너무 신기해. 맞아, 1달러씩 떨어지.
발품 팔아야 된다 할 수 있. 그래서 가격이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하나?
태그야? 어, 그런 수도 있어.
그래서 없는 거에 많은 것 같아.
지저분한 것도 있고.
계좌에서 돈을 빼는 것도 편지. 맥주는 안 떨어지는군.
맥주는 약간 차이가
정가 제한.
예.
아, 여기 옷도 파는구나.
그러네. 좀 다르네.
여기 운영이 다른 것 같아,
그런 느낌이 아니었어. 근데 방금은 환전을 해가지고.
여기 특이하다.
어, 이거 예쁘네.
뒤에는 다 통신사 같아. 아, 맨 끝이 뭔지 궁금하긴 하다. 동을 원하러 왔다가 달러로 가는 지금 복잡한 과정을 <laughs> 겪었습니다.
조용히 해라.
연기씨 보고 있나? 출력하는 것도 신기하다. 출력하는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이런 출력을.
Yeah, in receipt, we cannot take like 44
아, 예.
아.
because if buy two bottle, we have 40, one bottle 60, and we discount shop for you buy one bottle.
아.
오케이.
해줬단 소리네.
Thank you.
Yes.
Thank you.
<laughs> That's all okay.
Thank you, thank you. 이거 뜯으면 안 되는 거 알지?
반칙이나 잘해라. <laughs>
나 돈을 왜 이렇게 못하지?
For you. Thank you.
Thank you. 내가 이게 잠깐. 200원 더 해줘야 되는 거지, 웃김.
뭐라고 했어?
그래도 아무래도 월채는 하나 챙길 걸.
난 챙겼네.
혹시 알미?
나와.
<laughs>
오빠 싫어하잖아, 무거운 거.
안 먹었는데.
오빠 내리면 3시 55분인 거야. 2시간 차이니까. 출발 시간 늦어졌잖아. 그래서
아, 도착도 늦어진 거 아니야?
아니야, 거의 4시 반이잖아.
어.
아니, 많이 안 걸려. 갈 때는 4시간 반, 올 때 3시간 반이야.
맞아. 그럴 수가 있지? 지름길로 왔나 보다. 찾아.
광고 엄청 많이. 영화 봐도 광고 두 개를 무조건 해.
이거 5년 만인데 되게 잘 돼 있어.
안에 엄청 좋아.
화질이 너무 좋아졌어.
그때는 다운받아서 보는 그런 느낌이야.
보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게
봐봐, 여자 피부 안 좋은 것도 다 보이잖아.
느낌.
맛있겠네. 맛있다. 네, 천식이 있을 수도 있어. 괜찮은 것 같아.
내려간다.
흘린 거 치고는 잘 온 거야. 오빠 좀 잤잖아.
이거
한 시간도 안 왔네?
짐을 꺼내주는 걸지는.
아니, 배달시키고 싶다.
아, 여기에 매콤 뭐가 있을까?
그냥 해 먹을까? 그래도 천천히 내가 먹는 속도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다. 1시간 반 버텨. 비행기에서 나는
그냥 먹는 시간으로. 3, 4시간 비행이 먹고 뭐하고 하기 딱 맞는 것 같아.
나가긴 해. 괜찮아. 왜냐면 1시간 더 많아.
이제 또 돌아간다고. 착륙 준비하는 거야?
나 진짜 보이네. 꺼졌어 하면. 그치? 엄청 빨리 왔어. 아까 25분 도착한대. 빨리 왔어. 싱가포르 자체 여자들이 좋아해서
이제 내려가는 거야?
다 핸드폰에 뭐 이어
어? 내려왔어? 알게 모르게 내려온 게 더 마음에 들.
그러니까 너무 좋다, 맞지?
성공했습니다. 끊는다.
좋았, 좋았어.
아주 안녕.
내 피부 빼고는 좋아.
편집본으로 보자.